말을 지키지 않으면 나를 잃게 된다. 쉽게 함부로 말하는 사람, 말만 늘어놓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 큰소리치며 자신을 과시하기에 급급한 사람을 경계하는 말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말한 것을 실천하지 않는다. 말을 쉽게 내뱉고 말 뒤에 오는 결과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이다. 심지어 자신이 말한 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사람도 있다. 아니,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잊어버린 척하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실천을 염두에 두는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한번 말한 것은 꼭 지켜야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없고 약속을 남발할 수도 없다. 실언이라는 말이 있다. 실수로 잘못 말함 또는 그런 말이라는 풀이가 사전에 실려 있다. 말 그대로 해석하면 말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은 말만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다. 가벼이 말해서 자신에 대한 믿음도 잃는다. 실언이 거듭되면 자기 자신도 잃고 만다. 모든 성공의 시작은 질문이다. 현대는 no why 시대다. 질문을 통해 본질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란 뜻이다. 그 근원을 찾아가면 소크라테스의 대화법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스티브 잡스, 피터 드러커, 이건희 전 회장까지 모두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으로 세계적인 기업가, 경영학자가 될 수 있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오늘 하고자 하는 일에 관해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다. 이건희 회장은 질문을 통해 사업의 본질을 찾아냈다. 좋은 책을 읽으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자신에게 맞는 해답을 찾아나가야 한다. 이런 독서의 가장 좋은 것은 바로 고전이다. 곧바로 해답을 주는 책이 아니라 해답을 찾도록 이끌어가는 고전을 읽으면 스스로 해답을 찾는 힘이 길러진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질문이 반드시 필요하다. 독서와 마찬가지로 인생도 자신에게 질문을 던짐으로써 해답을 얻을 수 있다. 나는 누구인가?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높이 뛰어오르려면 서 있는 곳부터 다져야 한다. 여기서 하늘을 오른다는 것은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는 말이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낮은 곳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것들을 볼 수 있다. 구름 너머 더 높은 하늘을 볼 수 있고 멀리 펼쳐진 넓은 땅과 바다도 볼 수 있다. 사람들은 보는 것에 따라 만들어지기도 한다. 보는 것을 통해 우리는 더 높은 이상을 가질 수 있고 더 광대한 꿈을 품을 수 있다. 따라서 사람들은 누구나 더 높은 곳에 오르고 싶은 소망을 갖는다. 하늘에 오르는 것은 높은 이상을 꿈꾸는 것이다. 하지만 누구나 높은 곳에 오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기술은 배움을 통해 얻는다. 만약 배움이 없다면 높은 곳에 오를 수가 없다.
설사 높은 곳을 오르기 위해 도전하더라도 곧 굴러떨어지고 만다. 실력도 없이 높은 이상만 갖는 것은 허망하다. 아무리 높은 이상도 내가 밟은 땅에서 시작해야 한다. 굳건한 기반을 다진 다음 한 걸음 한 걸음 높은 이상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배움이라는 굳건한 기반을 다지는 일이다. 하루를 충실히 살아야 큰일도 이룰 수 있다. 크고 중요한 일을 할 때 사람들은 마음을 굳건히 다지고 치밀한 준비를 한다. 하지만 작은 일에서는 긴장을 풀어 방심하는 경우가 많다. 사소한 일이었지만 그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 정작 모든 큰일은 작은 일을 소홀히 함으로써 일어난다. 작은 물구멍 하나로 거대한 둑이 무너지고 작은 불티가 집을 태운다. 장군의 잘못된 명령 하나로 군대가 무너지고 지도자의 사소한 습관이 나라를 망치기도 한다. 조직에서도 작고 사소한 일을 중요시 여기지 않으면 큰 기강이 무너진다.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시작은 일상의 일을 충실히 하는 것이다. 평상시 매일 하는 일은 작은 일로 보이지만 실상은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자신이 바라는 큰 이상을 이루기 위한 바탕이 된다. 매일 하는 일은 루틴이라고 한다. 판에 박힌 타성적인이라는 뜻이다. 이 루틴이 지루하게 여겨진다면 지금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되새겨야 한다. 작은 일은 사소한 일이 아니다. 큰 일을 이루는 시작이다. 고난은 경험과 지혜를 선물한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속담이 있다. 이 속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먼저 살다 보면 누구나 고난을 겪게 된다는 의미다. 아무리 순탄한 인생을 살아도 뜻하지 않은 고난을 겪는 것이 인생이다. 그리고 젊어서 고난을 이겨낸 경험이 인생의 큰 자산이 된다는 것이 두 번째 의미다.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고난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리고 인생의 성패는 이 고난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다. 고난을 앞으로 있을 인생의 디딤돌로 삼는 사람도 있고 작은 고난에도 영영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맹자는 고난은 하늘이 장차 크게 쓰기 위한 준비다 라고 말했다. 사마천 역시 인류 역사에 남는 위대한 일들은 모두 고난을 이겨내고 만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아무리 아름다운 옥이라고 해도 처음 캐내었을 때는 거친 돌에 불과하다. 훌륭한 옥공의 손에 의해 갈고 닦여야 진정한 보물이 될 수 있다. 사람들 역시 고난에 의해 갈고 닦여야 그 진가가 드러난다. 그 가능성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 물질의 노예로 살며 삶의 주인이 될 수는 없다. 오늘날은 부가 지배하는 세상이 되었다. 사람들이 모두 부를 찾아 헤맨다. 오직 삶의 목적이 부이고 부가 많으면 행복하고 없으면 불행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군자에게 부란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 군자는 재물에 매이지 않고 재물을 부릴 수 있다. 또한 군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나 부자 앞에서도 결코 주눅 들지 않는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하찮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소인은 어떤가? 부와 재물 앞에서 항상 비굴해지고 만다. 물질의 노예이기 때문이다. 오늘날에도 사회 지도층의 사람들이 물질의 유혹에 쉽게 허물어지는 모습을 많이 보았다. 이를 놓고 보면 군자와 소인을 나누는 것은 지위가 아닌 부를 대하는 태도임을 알 수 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도 물질의 최고의 가치를 두는 사람은 소인에 불과하다. 부 앞에 비굴해지는 것도 끊임없이 부를 불리려고 좇는 것도 모두 부의 노예가 되는 길이다. 이들의 삶은 행복할 수 없다. 무언가의 노예로 사는 삶이 어찌 행복하겠는가. 불필요한 말과 행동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급선무라는 말이 있다. 무엇보다도 먼저 서둘러 해야 할 일이라는 뜻으로 맹자에 나오는 말이다. 맹자가 이 말을 했던 의도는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며 그들을 사랑하는 일이 가장 시급한 일이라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다. 맹자는 사랑을 가르쳤지만 이 지혜는 세상의 모든 일에 해당한다. 그 어떤 일이든 그 경중과 우선순위를 모르고 시행한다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사람들과 꼭 필요치 않은 말을 나누다 보면 남의 험담을 하거나 꼭 지켜야 할 비밀을 누설하는 경우도 있다. 근거 없는 풍문의 발설자로 지목되어 곤란을 겪기도 한다. 일 또한 마찬가지다. 일의 경중을 잘 살펴서 중요한 일, 시급한 일부터 해나가야 한다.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일에 치중하다 보면 정작 해야 할 말과 중요한 일을 할 시간을 뺏기게 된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를 항상 입에 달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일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말과 일의 핵심을 꿰뚫어보는 사람은 서두르지 않아도 여유가 있다. 작고 사소한 배움이 쌓여 위대함을 낳는다. 장자가 실천적 교육을 강조하며 했던 말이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해도 게으름을 이길 수는 없다. 게을러서 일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이룰 수 없기 때문이다. 자식을 가르치는 일도 마찬가지다. 뛰어난 자질을 갖고 태어나서도 제대로 된 가르침을 받지 못하면 훌륭한 인재로 자랄 수 없다. 일도 배움도 실천이 있어야 움직임이 있고 결실도 맺을 수 있다. 우리는 흔히 위대한 일은 그 시작부터 대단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위대한 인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어린 시절부터 총명함이 남다른 천재였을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처음부터 위대하게 시작되는 일은 없다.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위대하게 태어나는 사람도 없다. 작고 사소한 일에 충실함으로써 위대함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 작은 일에 충실하지 않으면서 위대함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없다.
의욕과 과욕의 다름을 알아야 곁에 사람이 남는다. 안 되면 되게 하라. 군대에서 유래된 말이지만 기업을 비롯해서 이미 많은 곳에서 쓰이는 말이다. 나폴레옹의 불가능은 없다는 말도, 정주영 회장의 해보기는 했어 라는 물음도 모두 의지를 갖고 정면 돌파하라는 뜻을 갖고 있다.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의욕이 넘치게 마련이다. 그래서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일도 의지력으로 밀어붙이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한다. 사람의 의지가 가진 무궁한 힘을 생각하면 충분히 필요한 자세다. 하지만 의지로 도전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도저히 불가능한 일도 있게 마련이다. 만약 물이 없는 곳에 배를 띄우려고 시도한다면 그 배는 쓰러지고 만다. 배를 끌고 산으로 올라가면 부하들이 모두 쓰러지고 만다. 어떤 일을 할 때 의욕인지 과욕인지 혹여 무모한 도전은 아닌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한다. 그리고 그 일이 합리적인지 짚어보아야 한다. 특히 조직을 책임지는 리더는 더욱 그렇다. 안 되는 일을 무모하게 밀어붙이면 자기뿐 아니라 부하도 조직도 무너진다. 무언가를 담기 전에 나의 그릇부터 키워라. 제나라 환공이 스스로를 가다듬기 위해 항상 곁에 둔 그릇이 있다. 의기라고 하는데 이 그릇은 물이 절반까지 차면 그대로 있지만 그 이상을 부으면 기울어져 쏟아진다. 인위적으로 만든 이런 그릇이 아니더라도 그릇의 크기를 고려하지 않고 물을 부으면 넘쳐 흐르는 것은 자연의 이치다. 이런 이치는 사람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 사람이 자신의 분수에 맞지 않는 지위와 부를 얻으면 교만에 빠지게 된다. 그리고 교만에 빠지는 순간 패망의 길로 간다. 지나친 탐욕이 화를 부르는 것이다. 가지고 있는 그릇을 채우기에 급급하지 말고 먼저 그릇의 크기를 키우는데 힘을 써야 한다. 흙으로 빚은 그릇은 키울 수 없지만 사람의 그릇은 노력하기에 따라 얼마든지 커질 수 있다. 폭넓은 공부와 경험을 통해 식견과 도량을 넓히면 덕이 커진다. 그리고 덕은 곧 사람의 그릇이 된다. 덕이 있는 사람은 채워질수록 더 겸손해진다. 내세우지 않고 드러내지 않아도 사람이 따른다. 가난하다고 그 사람의 가치가 낮은 것은 아니다. 장자가 초라한 모습으로 위나라 왕을 만나자 왕은 그 모습을 보고 물었다. 선생은 왜 그리 고달파 보입니까? 지혜롭다고 명성이 높은 장자를 실제로 보고 그의 허름한 모습에 실망했던 모양이다. 그러자 장자가 대답했다. 나는 가난한 것이지 고달픈 것이 아니다. 자신은 단지 부를 추구하지 않았을 뿐이지 가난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도 주지 않는다고 당당히 대답한다.
가난은 누구에게나 현실적인 어려움을 주지만 그것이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짓지는 않는다. 부자라고 해서 훌륭한 사람인 것은 아니며 가난하다고 해서 인격이 모자라지도 않다. 오직 부라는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이들의 안목이 잘못된 것이다. 위대한 인물들은 대부분 가난을 이겨내고 큰일을 이루었다. 그들을 보면 가난이 문제가 아니라 가난을 이겨내지 못하는 마음이 문제임을 알 수 있다. 지금 가난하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자존감이다. 그리고 반드시 가져야 할 것은 가난을 곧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이다. 잘못을 거듭하는 것이야말로 잘못이다. 잘못이나 실수는 누구나 저지를 수 있다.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도 실수를 피할 수는 없다. 심지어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일수록 더 큰 인물이 된다고도 한다. 하지만 실수와 실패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서 사람은 구분된다. 뛰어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쳐나간다. 실패를 발전의 계기로 삼아 더 크게 도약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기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합리화한다. 변명하기에 급급하다. 오히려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에게 화를 내기도 한다. 이런 사람은 발전이 없다. 잘못을 했을 때는 당당하게 인정하고 즉시 고쳐야 한다. 중요한 것은 같은 잘못을 두 번 거듭하지 않는 것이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것은 지난번 실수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음을 뜻한다. 계획할 때는 거리를 두어 살피고 실행할 때는 몰입하라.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이자 미래 예측가로 유명한 피터 드러커는 자신이 현실에 참여하지 않고 멀리 떨어져서 관찰했기 때문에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한다. 심리학자들은 어떤 일을 냉정하게 판단하려면 그 일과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고 말한다. 그래서 어떤 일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을 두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하라고 충고한다. 거리를 두고 냉정한 시각으로 판단하라는 말이다. 그리고 일을 시작한 다음에는 그 일과 한몸이 되어서 일을 해야 한다. 바로 몰입의 원리다. 어떤 일이든 성공하려면 반드시 자신을 잊고 일과 하나가 되는 몰아일체가 필요하다. 몰입해서 오직 그 일만 생각해야 성공할 수 있다. 여기저기 다른 데 생각을 빼앗기고 마음이 산란하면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일을 계획할 때는 객관적인 시야로 냉철하게, 일을 실행할 때는 오직 그 일만 생각하며 몰입하라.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을 것이다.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나를 바꾼다. 맹자는 나라가 태평성대일 때 놀고 즐기고 게으름 피우고 교만하면 스스로 화를 자처하는 길이라고 했다. 하늘이 내린 재앙은 그래도 피할 길이 있지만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은 피할 길이 없다.
여기서 하늘이 내린 재앙이란 천재지변과 같은 것이다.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겪는 재앙을 일컫는다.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은 자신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사람들은 운이 좋다, 나쁘다 하며 자신의 현재 모습을 판단한다. 하지만 지금의 모습은 모두 지난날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결과다. 그리고 미래의 자신 역시 오늘의 삶이 결정한다. 맹자는 하늘이 내린 재앙은 오히려 이겨낼 수 있지만 자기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은 피할 수 없다고 했다. 자기가 살아온 삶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 역시 바꾸는 방법이 있다. 나를 바꾸면 된다. 미래를 걱정하는 시간에 오늘 최선을 다하면 오늘의 노력이 내일을 바꿀 수 있다. 공부에는 조급함도 느긋함도 방해가 된다. 율곡 이이 선생이 스무 살에 자신을 경계하기 위해 쓴 글이다. 위의 예문은 공부에 관한 다짐으로 그 다음은 이렇게 이어진다. 만약 빠른 성과를 구하고자 한다면 이 또한 이익을 탐하는 마음이다. 만약 이와 같이 하지 않으면 부모가 물려준 몸의 형벌과 치욕을 당하게 되니 곧 사람의 자식이 아니다. 공부를 하면서 빠른 결과를 얻으려 하면 조급해진다. 당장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점점 공부와 멀어진다. 공부를 하는데 지나치게 느긋해서도 안 된다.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은 좋으나 게으름이나 방만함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치는 공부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데 소중한 교훈이 된다. 그 어떤 일도 마찬가지다. 눈앞의 성과에 집착하면 조급하고 초조해지게 마련이다. 빠른 성과를 내려고 편법을 쓰고 불법을 저지르는 일도 마다하지 않는다. 인생은 단기전이 아닌 장기전이다. 시간을 두고 쌓아온 실력은 언젠가는 폭발적으로 진가를 발휘한다. 부자가 되는 세 가지 핵심, 노동, 지혜, 시간. 사기에 실려있는 단계별로 부를 이루는 방법이다. 첫 단계는 가진 것이 없을 때는 몸으로 노력하라이다. 자본이 없다면 몸을 써서라도 종잣돈을 모아야 한다. 그 다음 단계는 조금 모았으면 지혜를 쓰라이다. 자본을 어느 정도 모았다면 그 다음은 지식으로 뒷받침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이미 부자가 됐다면 시간을 이용하라이다. 시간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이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다. 세상의 흐름을 읽고 때와 상황에 맞춰 사업을 운영한다면 분명히 남다른 결과를 얻는다. 사기에서 말하는 부자가 되는 비결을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다. 반드시 먼저 공부로 기반을 닦아야 한다. 그에 덧붙여 노력, 통찰, 결단력, 용기 등이 더해진다면 비결이 완성된다. 거기에 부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이 더해져 중심을 잡으면 그것이 곧 올바른 부의 철학이다. 돈이 인생의 가치를 좌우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부에는 이점이 있다. 남에게 베풀 수 있다는 점이다. 내가 가진 풍요를 나누며 사는 삶, 진정한 자유의 삶이다.
리더는 누구보다 자신에게 엄격해야 한다. 어떤 조직이라도 책임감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직책을 맡길 수 없다. 이런 사람은 위아래를 가리지 않고 책임을 전가하며 자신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간다. 윗사람에게는 직책에 맞게 처신하지 못한다며 뒤에서 비난하고 아랫사람에게는 일을 못한다며 꾸짖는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자리에 맞는 처신도 일 처리도 제대로 하지 못한다. 남의 탓만 하는 사람의 문제는 정작 자기 자신은 제대로 돌아보지 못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조직은 화합이 깨지고 서로 불신하며 분쟁이 일어난다. 어떤 일을 하든지 중책을 맡고 싶다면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고 자신에게는 엄격한 자세를 가져야 한다. 리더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바로 책임감이다. 위기의 순간에 자신의 이익과 안전만을 챙기는 사람은 리더가 될 수 없다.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한 사람이 진정한 리더이며 당연히 조직이 원하는 사람이다. 멈추지 않고 걸으면 반드시 도달한다. 제나라의 재상 양국원은 정권의 이인자였다. 그가 일인자 안자의 재능을 부러워하며 자신은 평생 안자에 미치지 못할 것 같다고 한탄했다. 그러자 안자는 이렇게 말했다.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 나 역시 다른 사람과 특별하게 다른 점이 있는 것이 아니다. 항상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기 때문에 이룰 수 있었다. 사람들은 대단한 성공을 거둔 사람을 보면 재능과 실력을 타고났을 거라며 부러워한다. 머리 위에 후광이 있는 듯 느끼기도 한다. 하지만 그들에게 어떻게 성공했는지 물어보면 공통으로 대답하는 것이 있다. 내 타고난 성품은 남과 다름이 없지만 쉬지 않고 노력했기 때문에 큰 성공에 이를 수 있었다. 일도 공부도 마찬가지다. 꾸준히 쉬지 않고 노력한 사람이 좋은 결과를 만든다. 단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관찰하는 것이다. 그들이 평소에 어떤 삶을 사는지 보고 그들의 장점을 보고 배우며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면 된다. 그 사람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다. 그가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든 사람, 난 사람, 된 사람으로 사람을 나눌 수 있다. 많이 배운 사람은 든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은 난 사람이며 된 사람은 지위나 부에 상관없이 사람의 됨됨이가 훌륭한 사람이다. 즉 내면이 충실한 사람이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 든 사람과 난 사람은 우러러보고 두려워하지만 된 사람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다. 된 사람은 그 됨됨이가 쉽게 드러나지 않기에 겉모습만으로는 알기 어렵다. 특히 된 사람은 어떤 지위에 있든 자신을 내세우거나 과시하지 않고 겸손한 자세를 취한다. 지위나 부 혹은 학식처럼 외적인 조건이나 모습도 중요하지만 스스로 지켜야 할 삶의 의미와 가치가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사람의 외모나 지위, 명성 등 겉모습만으로는 판단해서는 안 된다. 또 겉모습에 따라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져서도 안 된다. 사람을 대하는 자세와 모습에서 오히려 자신의 인격과 됨됨이가 드러난다. 일이 잘 될 때 더 경계하라. 일이 잘 되고 번창할 때는 자칫 방심하게 된다. 어려울 때는 작은 일도 경계하고 조심하지만 일이 잘 풀리면 모든 것은 낙관적으로 보기 때문이다. 특히 어려운 과정을 지나 성공하면 사람의 마음은 교만해지고 사치해지기 쉽다. 위기와 재난은 반드시 이런 때를 노린다. 큰 둑이 작은 구멍으로 무너지듯이 조금씩 허물어지다가 급격하게 무너지고 만다. 지도자의 진가는 위기에 빠졌을 때만 드러나는 게 아니다. 일이 잘 되어서 모두가 환호할 때 위기의 조짐을 읽고 대비할 수 있어야 진정한 리더다. 위기의 순간 리더가 사람들의 경각심을 자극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승리에 도취하는 순간 위기를 감지하고 장래를 걱정하는 리더는 그보다는 몇 수 위라고 할 수 있다. 모두가 샴페인을 터뜨리며 환호할 때 진정한 지도자는 조직의 미래를 걱정하고 대비한다. 그래서 지도자는 늘 외롭다. 본 내용은 출판사 비즈니스북스, 지은이 조윤제님의 하루 한 장 고전수업라는 도서에서 일부 발췌하였습니다. 이 책은 삼백육십오 일 분량으로 매일매일 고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멈추지 않고 걸으면 반드시 도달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타고난 재능이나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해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누구나 처음부터 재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성공한 이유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 덕분입니다. 꾸준한 노력은 자신의 역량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꾸준히 노력하면 어떠한 재능이나 천부적인 능력이 없더라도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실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제일 힘든 일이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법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